안 되는 게 명상이에요. 안 되는 게. 안 되는 게 좌선이에요. 예. 예. 안 되는 게 수행이에요. 예. 되는 것은 이제 아집 이런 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산만함 이거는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뭐, 예, 그런 욕심 뭐 이런 거는 너무 잘 돼요. 이게 <laughs> 연습을 많이 하신 거예요. 그래서 안 되는 게 수행이에요. 그래서 안 되는 게 명상이고, 안 되는 게 알아차림이고, 안 되는 게 자비심이고, 예, 그래서 이제 수행하는 거죠. 이렇게 그 나중에는 돼요. 근데 나중에는 돼요. 하면 할수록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는 안 돼요. 그래서 이제 그 뭐지? 약간 수행은 이렇게 또 표현하잖아요. 이렇게 그 뭐라 하죠? 이렇게 흐름을 꺾어서 올라가는, 이렇게 강의 흐름을 꺾어서 거슬러 올라가는 역류로 이렇게 수행. 근데 내려가는 건 쉽잖아요. 내려가는 거는 이제 그 산만한, 그러니까 생각의 그런 흐름이나 그런 뭐 욕심의 흐름이나 뭐 업의 흐름에 따라가는 것은 너무 쉬워요. 근데 이제 수행은 그것을 업을 거슬려서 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업은 저절로 되는 게 업이에요. 그게 이제 저절로 되는 게 욕심이고 저절로 되는 게 아집이에요. 뭐냐면 이 생 동안 또한 세세생생 동안 계속 이렇게 연습을 했기 때문에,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잘 하시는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자동이 돼버렸고, 그러니까 이제 수행도 마찬가지예요. 연습을 하면 그럼 더 쉬워지고 잘하게 되고, 또 결국은 이제 저절로 하게 되는 거죠. 이렇게 자동으로 알아차리고 자동으로 이렇게 저절로 이렇게 자비롭고 이렇게 이제 그게 이제 성인의 입장이죠. 이렇게 저절로 알아차리고 이렇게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. 예, 그래서 뭐 연습, 연습, just do it. 다른 방법은, 다른 답은 없어요. 이렇게. 그리고 할수록 쉬워지지 않는 게 하나도 없어요. 할수록 이렇게 연습으로, 수행으로 이렇게 쉬워지지 않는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제 네.
근데 이렇게 뭐든지 그 보람 있는 거는 다 좀 이렇게 뭐라고 하지? 노력을 해야 돼요. 이렇게 보람 있는 것이나 의미 있는 것이나 이렇게 얻어지는 게 하나도 쉽게 얻어지는 게 어디 있어요? 이렇게 요리를 배울 때도 뭐 그냥 뭐지 좀 자연스럽게 배우는 사람도 있지만 타고나게 그래도 이제 노력이 필요하고 뭐 무엇을 배워도 그렇잖아요. 이렇게 뭐 수행도 마찬가지죠. 이렇게. 그럼 네, 여기서 마칠게요. 그럼 예, 이 공덕과 삼세의 공덕을 불보살들의 회향을 본받아서 한량없는 중생 성불에 회향합니다.